할렐루야. 예, 오늘 말씀은 봉독했던 룻기서 삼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을 중심으로 헤세드 사랑이라는 내용의 주제로 또 키워드는 붙쫓다라는 단어를 중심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인 헤세드 사랑과 붙쫓다라는 의미를 제가 한편의 예화로서 함께 이렇게 소개를 하려고 해요. 인도의 북부지방 히말라야 산맥을 배경으로 한 왼쪽 지역의 높은 그 지역, 펀잡 지역에 사는 썬다싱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자, 이 썬다싱과 관계된 일화인데, 썬다싱과 이제 썬다싱은 잠시 후에 등장하고 어떤 나그네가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귀갓길에 갑작스런 눈보라, 폭풍이 몰아치는 눈보라를 만나게 돼요. 그쪽은 워낙 추운 지역이다 보니 우리가 가끔 소나기를 만나듯이 그 사람들은 느닷없는 예, 예고에 없는 그런 눈보라를 만나게 되는데, 자, 그날은 유난히도 눈보라가 심하게 몰아치게 되고 눈보라로 인해서 기온이 계속해서 급전직하 떨어지는 이제 그런 귀갓길에 그 나그네는 결국 지치고 추워서 이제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에요. 그런 나그네가 그 나그네 곁을 누군가가 한 사람이 지나가요. 그러니까 이 사, 나그네는 이제 그 사람에게 도움을 청하죠. 저를 도와주소서. 그런데 그 지나가는 사람도 자기도 힘든 거예요. 자기도 힘든데 내가 당신을 어떻게 돕느냐, 이런 표정으로 순식간에 지나가고 맙니다. 그리고 그 나그네는 정말로 이제 힘들게 가지만 체력이 다하고 너무 힘든 나머지 쓰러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또 한 사람이 또 다가오는 거예요. 이제는 정말로 목숨을 걸고 나를 도와주소서, 나의 모든 것을 당신에게 드리리이다 라고 그렇게 간절히 도움을 청하지만 그 사람도 똑같은 심정인 거예요. 내가 <laughs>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어, 내 발등에 불도 못 끄는 처지에 내가 어떻게 당신을 돕겠냐. 어, 이런 표정으로 또 그도 역시나 쏜살같이 지나가고 맙니다. 그리고 그 나그네는 쓰러졌어요. 그런데 얼마 후에 썬다싱이라는 사람이 그 곁을 지나는데 지나는데 어떤 나그네가, 전혀 모르는 나그네가 쓰러져 있으니 썬다싱은 이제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어요. 우리 성경에서 나오는 사마리아 사람과 똑같은 그런 스토리예요. 어, 유대인이나 또 바리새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다 지나갔지만 사마리아 사람이 끝내 그 나그네를 보살피고 했던 것처럼 이 썬다싱이라는 사람은 이제 그 나그네를 붙들어 보니 다행히도 목숨이 살아있는 거예요. 순식간에 이 썬다싱 이 사람은 고민을 했어요. 나도 어, 지치고 나도 힘든데 이 사람을 내가 어떻게 쓰러져서 움직이지 못하는 사람을 어떻게 내가 데리고 갈 수 있겠느냐를 고민했는데, 그래, 좋다. 갈 때 쓰러질 때 쓰러질 망정, 그리고 포기할 때 포기할 망정, 내가 이 사람을 끝까지 살리리라, 이런 다짐으로 자기가 입고 있는 겉옷을 벗어서 그 나그네에게 입혀주고 그 나그네를 들쳐 업었어요. 그리고 업고 이제 갈수록 더 심해지는 눈보라, 그리고 갈수록 추워지는 그 날씨를 뚫고 이제 인가가 나오는 지역을 향해서 어, 끊임없이 걸어갑니다. 정말 자기 혼자도 힘든 그 걸음인데 이제 무거운 쓰러진 나그네를 짊어졌으니 얼마나 힘든 길이겠어요. 그런데도 살리겠다, 반드시 살리겠다는 그 일념 하나로 초인적인 힘을 발휘해서 그를 짊어지고 가는 길에 쓰러져서 이미 죽어 숨을 거둔 어떤 사람을 발견해요. 그 사람은 조금 전에 그 나그네를 지나쳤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또 얼마 후에 또 힘들게 걸어가는데 또 한 사람도 역시나 쓰러져서 이미 숨을 거둔 그런 상태의 사람을 발견을 해요. 그 이유는 너무나 날씨가 험한 날씨인데다가 갑자기 이제 상상을 초월할 수 없을 만큼 날씨가 추워지기 때문에, 그러게 되기 때문에 결국은 쓰러지게 된 거고 동사를 하게 된 거예요. 그러나 나그네를 들쳐업은 그 썬다싱은 초인적인 힘을 발휘해요. 자기 혼자라면 모를까, 이 사람을 살려야겠다는 일념으로 힘들게 힘들게 걸어갑니다. 땀은 폭풍우처럼 쏟아져요. 그런 땀 열기가 등에 업은 나그네까지도 전달이 되어져서 두 사람이 한 몸이 되어서 밀착되어져서 그렇게 걷다 보니 그 체온이 서로를 이제 보온해주고 난로처럼 서로에게 힘이 되어져서, 그리고 그런 에너지가 혼자서는 할 수 없는 그런 어떤 에너지가 그들을 이끄심에 따라서 마침내 이제 민가에 도착해요. 그리고 도착해서 어, 무사히 그 쓰러졌던 나그네는 이제 체온을 회복하게 되고, 당연히 먹을거리도 준비되어서 먹고 이제 나았겠죠. 이런 일을 통해서 썬다싱은 그 당시는 초짜 선지자에 불과했지만 그 일로 인해서 이제 썬다싱은 인도 지역의 유명한 그런 성인으로 불려지는, 그는 과거에 이방인이었지만 이런 선지자의 길을 걷게 된 것은 이제 기독교인으로 변화되어져서 이제 결국은 성인으로 이렇게 발돋움하게 되는 그런 사건이 이제 그 사건이 된 거예요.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죽어가는 나그네를 향한 그런, 그런 끝없는 사랑이 바로 헤세드다. 헤세드는 풀어보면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 끝없는 사랑이다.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비유하자면 썬다싱이 보여주는 그런 것을 의미한다. 그리고 또 붙였다 이 말은 어, 두 사람이 한 몸이 되어 밀착이 되어서 그를 이끌어가는, 따라가는 그런 어떤 형태. 이것이 오늘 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일 장 십사 절에 붙였다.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를 붙였잖아요. 붙였는 표현의 형태가 오늘 예화에서 등장하는 두 사람과의 관계가 그러하다라고 일단 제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 오늘 본문의 말씀은 <clears throat> 결국은 절망에 빠졌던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그 절망을 희망으로 바꿀 수 있느냐. 죽음, 자, 흉년으로 시작이 되어져서 죽고 두 아들이 말론과 기룐이 두 아들이 또 죽고 그리고 모든 것을 잃은 나오미가 이제 올바른 신앙의 길로 이제 회복되어지는 장면. 그리고 그 나오, 나오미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된 것은 나오미의 돌이킴이죠. 회개한 거예요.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러한 회개의, 어, 회개를 결심한 나오미를, 나오미를 위해서 룻을 붙여주신 것이다 라고 일단은 이제 전제를 해드립니다. 자, 그래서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과 또 두 아들 말론과 기룐, 그들이 흉년이 들었지만 고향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의 땅, 그런 언약의 땅, 그 가나안을 버리고 떠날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긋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불순종의 길이었지만 비록 나오미는 모든 것을 잃었다 하더라도 다시 돌아가리라. 일 장 육 절에 이제 되돌아갈 것을 다짐하죠. 나는 돌아가리라. 그렇게 다짐하고 돌이킬 때, 그 돌이키고 또 베들레헴으로 향하는 그 길은 회개하고 돌이킨 은혜의 길이고, 또 생명이 있는 곳, 하나님의 주권이 있는 곳을 향한 순종의 길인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똑같은 길이 아니에요. 순종의 길을 선택한 그 나오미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이 헤세드 사랑을 보여주게 되는데, 그게 지난 시간에 자, 나오미가 두 며느리를 불러서 너희들은 젊고 아리따우니 이제 나와 함께 돌아가면 너희들은 영원히 과부가 되고 또 이방인으로 손가락질을 받게 되지만 나를 따라올 것 없이 내가 너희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너희들을 친정으로 돌아가게 할 터이니 너희들은 돌아가서 어, 좋은 사람 만나서 새 출발을 해라 라고 이제 타일러서 보내요. 나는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다. 나를 따라오면 너희들은 모든 것이 이, 그러할 뿐만 아니라 그런 어, 평생 동안 너희들 따라다니는 멍에로 인해서 어, 힘들게 될 것이니 따라올 생각하지 말고 떠나라. 세 번이로, 세 번이나 돌아가라, 돌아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죠. 그러나 이제 둘째 며느리 에, 오르바는 시어머니를 떠나서 세상으로 돌아가요. 그리고 세상으로 돌아간 오르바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더 이상 언급하지 않아요. 자, 그러나 시어머니를 붙쫓는 룻의 이 정성 갸륵한 그 마음은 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 말씀에 잘 나와 있는데, 왜 그 붙쫓는 마음이고 왜 그 마음이 룻의 인간적인 어떤 그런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섭리였고 또 헤세드 사랑의 하나였음을 알 수 있느냐 하면 그 거기에 나와 있어요. 십칠 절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을 한번 예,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넘어가서 십육 절 중반절에 보면 자, 룻이 어머니에게, 시어머니에게 말하죠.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물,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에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아주 여기에 중요한 고백을 하죠. 다짐을 하죠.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그런 마음은 그냥 인간적인 애정이 아니고 또 시어머니를 걱정하는 단순한 그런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헤세드 사랑으로 어, 나오미 시어머니를 따를 것임을 선언하는 예, 그런 내용이 예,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런 선택이 아까 선나신과 쓰러져가는, 쓰러졌던 나그네와의 그 혼연일체가 되는 상태를 붙였다라고 했고, 또 나오미를 뒤쫓는 어, 며느리 룻의 마음을 붙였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고, 그런 붙였는 마음은 하나님의 사랑의 발로인 것이다. 그리고 그 사랑은 결국은 무엇이냐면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그 나오미가 고백하잖아요. 내가 당신을 버리면 하나님의 벌이 나에게 더 크게 임하게 된다. 하물며 내가 하나님을 버리, 당신을 버리는 것은 하나님을 버리는 것인데 내가 당신을 버리겠느냐. 당신이 죽는 자리가 내가 죽는 자리다 라고 고백하고 따라가는 거예요. 그 믿음을 하나님이 보시고 이제 그 룻에게 또 다른 섭리가 이제 준비되어 있어요. 그것은 잠시 후에 나누시기로 하고, 나누시기로 하고, 어, 그런, 에, 그러한 자들에게는, 그러한 자들에게는, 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의 선물이 주어지게 된다. 그러니까 헤세드 사랑을, 사랑은 곧 하나님의 길을 선택한 사람이고 세상의 모든 것을 버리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다. 따라서 그런 사람들은 헤세드 사랑이 주어지게 되는데, 그 헤세드는 두 가지의 선물이 주어지게 되는데, 첫 번째 선물은 어, 자, 오늘 어, 말씀을 통해서 이제 나누어 볼 수 있도록 하겠어요. 그러니까 선물이라는 것은 받으면 좋은 거잖아요. 그죠? 준비되어 있지 않고 자격이 되지 않은 사람에게 그냥 주어지는 것이 선물이에요. 이 선물은 크든 작든 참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 헤세드 사랑은 하나님의 길을 따르고 쫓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이다. 자, 그러한 하나님의 선물이 나오미와 룻에게 어떻게 펼쳐지게 되는지를 한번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보시도록 할게요. 아까 조금 전에 읽었던 삼 장 일, 이, 삼 절에 보면 일 절에 보면 후반절에 자, 너를 복되게 하여, 하여 하지 않겠느냐, 내 딸아. 자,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 어, 자기들을 떠나서 친정으로 돌아간 그 둘째 며느리 오르바를 생각하고 비교하는 거예요. 오르바는 틀림없이 배부르게 어, 뽀따시 잘 먹고 잘 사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걱정 없이 살 텐데 나를 따라온 너는 이 고생이구나. 이렇게 이제 어떤 상황이냐면 이 절에 보면 아시겠지만 타작마당에서 보리를 까부는 이제 행사를 좀 맡고 있어요. 그러니까 보리 타작이 이루어지게 된다 이 말은 모든 추수가 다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끝난 추, 그 추수를 이제 타작을 하게 되면 더 이상 이삭을 주울 수가 없어요. 그동안에는 어, 보아스가 보아스의 그 소년들 또 시종들에게 의도적으로 이삭을 많이 흘리도록 해서 그 이삭을 주어서 룻은 나오미와 함께 끼니를 걱정할 수 없, 걱정할 필요가 없는 그런 시간을 보냈지만 이제 타작마당을 해야 되는 마당에 그런 일들이 이제 끝나게 되면 나를 따라온 며느리 룻은 이제 어떻게 될까? 그 걱정되어서 한탄하는 목소리예요, 이게. 일 절 후반절에. 그런데 나는 너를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구나. 내가 너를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것은 이것밖에 없구나. 라고 이제 삼 절로부터 사 절, 오 절까지 며느리 그 룻에게, 룻에게 이제 이런 지시를 하는 거예요. 좀 어떻게 보면 상식에도 어긋나고 말도 안 되는 그런 주문을 해요. 도무지 시어머니가 며느리에게 할 수 있는 그런 주문이 아니에요. 그게 뭐냐면 아주 리얼하게 나왔잖아요. 자, 타작마당 행사가 끝나면 잔치가 벌어진다. 그리고 잔치를 하게 되면 포도주를 마시고 많은 사람들이 거하게 취할 것이다.
그 타작마당의 주인 보아스도 이제 술에 거하게 취해서 그의 잠자리에 들게 될 것이다. 텐트로 들어갈 것이다. 지금 우리 본문에서는 어, 그 볕단 위에 눕는 걸로 이불을 어, 덮고 눕는 걸로 되어 있는데 그렇게 될 것이다. 그러면 너는 어, 목욕을 하고 곱게 차려입고 또 향수도 바르고 온갖 치장을 다 하고 그에게로 가서 숨어 있다가 나타나지 말고 숨어 있다가 그가 취해서 자리에 누우면 그 옷자락 끄트리, 이불 끄트리에 조용히 누워서 너도 그렇게 잠자리에 취하게 되면 그 이후에는 보아스가 알아서 할 것이다 라고 이제 며느리에게 얘기하고 그렇게 할 수 있겠느냐라고 당부를 해요. 근데 오 절에서 도무지 어, 참 용납하기 어려운 그런 주문을 며느리 룻이 어머니 말대로 그렇게 하리이다. 그렇게 순종하고 나가요. 그리고 이제 삼 장 칠 절로 팔 절로 구 절에 보면은 드디어 시어머니가 말씀한 대로 보아스가 취해서 이제 볕단을 깔고 이불을 덮고 누우니 그 자리에 룻도 준비한 이불을 덮고 조용히 누웠어요. 여기까지는 시어머니가 준비한 대로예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 어, 그들의 풍습은 그러해요. 자기 이불에 조용히 들어온 여자를 내칠 수가 없어요. 품, 품에 안아야 돼요. 그들의 풍습이 그래요. 그래서 그런 여인은 이제 하녀로 삼든지 첩으로 삼든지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첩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제 의식주 문제는 해결이 되니 시어머니 나오미의 입장에서는 며느리 룻의 신세를 더 이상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아무 말 하지 말고 이불자리 끄트리에 누워라 했던 건데, 그런데 어, 팔 절에 이제 아무리 보아스가 술에 취했지만 자기 이불 끝자리에 누워있는 여인을 보고 깜짝 놀래죠. 그리고 내가 누구냐? 라고 묻습니다. 그러면 시어머니 말대로 조용히 있으면 돼요. 그런데 끝자리에 누운 룻은 어, 자기 신분을 밝힙니다. 나는 누구다, 룻이다. 그랬을 때 어, 그리고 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내가 당신의 기업을 물을 자가 되게 하소서.
이렇게 어, 당돌한 주문을 해요. 당신의 기업을 물을 자가 되게 해달라, 이 말은 나를 본부인으로 삼아달라, 이렇게 요청하는 거예요. 어, 이방인 여인이고 또 그러한 여인인데 그런 신분에 어, 당돌하게 나를 당신의 본부인 삼게 해달라고 주문한다는 것은 나오미 시어머니가 나오미 이 시어머니가 들으면 깜짝 놀랄 그런 참 터무니없는 주문인 거죠. 보아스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어, 터무니없는 질문을, 아니 그런 요청을 하게 되면 대번에 내칠 거예요. 왜냐? 본부인의 의미는 누구보다 더 잘 알잖아요. 따르는 식솔들을 다 거느려야 되고 또 자기 재산을 다 물려줘야 되고 이런 어떤 것 때문에 절대 용납할 수가 없을 터인데, 그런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 붙잡는 사람에게, 헤세드 사랑을 펼쳐가는 사람에게는 하나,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하심 속에는 반드시, 그 섭리 가운데는 반드시, 기도의 응답 속에는 반드시 만남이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 속에는 뭐 반드시는 아니지만, 제가 반드시라고 얘기했지만 어, 대부분이 그래요. 만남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하셔요. 아멘. 요셉이 에, 아, 요셉이 그러했고, 또 야곱이 얍복강에서도 그런 하나님이 보내신 사자를 만나서 해결되었던 것처럼, 그리고 모세가 호렙산 떨기나무 속에서 그런 보내신 천사를 통해서, 사자를 통해서 그 만남을 통해서 그 모든 것이 이루어져 갔듯이 하나님의 섭리 속에는 반드시 만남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되돌아갈 것을 순종의 길을 돌이키고 또 하나님을 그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돌아갈 것을 다짐하고 며느리에게 헤세드 사랑을 보여준 나오미에게 하나님은 룻을 붙여주셨어요. 룻으로 하여금 붙잡도록 했어요. 또 그런 나오미를 붙여준 룻에게는 하나님이 오늘 말씀, 아까 조금 전에 함께 나누었던 그 속에서와 같이 하나님은 보아스를 만나게 해주시는 거예요. 자, 그런데 보아스가 내쫓아야 맞고 터무니없는 주문, 룻의 주문, 아무리 룻이 젊고 아무리 그가 아립답기로서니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없겠어요? 그런 사람들은 널려 있을 거예요. 보아스 입장에서 보면. 자, 그런데 보아스는 음, 그런 룻을 기꺼이 받아들입니다. 룻기 이 장에 보면 어, 유심히 룻을 살펴보는 보아스의 마음이 있어요.
그런 마음은, 자, 나오미가 애타게 우리 룻 어떻게 할꼬 외쳐 어, 기도할 때, 부르짖어 기도할 때 그 기도를 누가 들으셨겠어요? 하나님이 들으신 거예요. 그런 처지를 누가 보신 거예요? 하나님이 보신 거예요. 그런 기도를 들으시고 보신 하나님은 누구를 붙여주신 거예요? 보아스를 붙여주신 거예요. 보아스를 통해서 그 나오미, 아, 룻의 갸륵한 마음, 헤세드와 사랑, 헤세드 사랑이 아름답게 펼쳐져 갈 수 있도록 이끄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그것을 오늘 본문의 말씀 십 절에 보면 알 수가 있는데 십 절 한번 다 같이 보실까요? 그가 이르되, 보아스가 이르되, 내 딸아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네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며 아니하였으니 네가 어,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다. 아멘. 많은 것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어, 이 속에는 보아스의 나이가 적지 않구나. 룻과 비교하면 많은 차이가 있겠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룻이 그런 미모를 가지고 있고 젊음에도 불구하고 젊은 사람을 찾지 아니하고 자기처럼 나이 든 사람을 찾은 것은 바로 인애다. 인애가 아니고 무엇이겠냐. 그 인애가 바로 헤세드예요. 하나님의 사랑인 거죠. 그런 인애와 그런 사랑을 보여준, 너의 시어머니에게 그런 사랑을 보여주고 나에게 보여주는 그런 선택으로 말미암아 내가 가난하던 부하던 너를 내치지 아니하고, 그리고 그 뒤에 이제 이 얘기하죠. 내가 너로 하여금 기업 물을 자를 찾게 해주마. 그리고 그가 거절하면 그것을, 그 권한을 내가 받아들여서 내가 너의 기업 물을 자가 되겠노라 약속을 해요. 왜냐하면 이제 이 본문의 말씀을 쭉 살펴보니까 나오미의 땅, 엘리멜렉의 땅은 누군가가 대신 경작을 하고 있고 권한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나오미 엘리멜렉의 땅을 사겠다고 하면 룻의 권한은 그 물림을 받는 자가 될 수 있는 사람은 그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 사람. 보아스는 아직은 자격이 없어요. 내가 그렇게 하고 싶어도 그 조건이 그렇게 안 돼요. 그런데 보아스가 다음 날, 그리고 이제 하룻밤을 그렇게 조용히 보내요. 그리고 다음 날 증인들을 부르고 그 땅에 경작 권한이 있는 사람을 불러서 그 땅을 사라. 그 땅을 사면 내가 그 룻을 비롯해서 많은 것들을 네가 거느리게 될 것이다.
라고 했을 때 그 사람은 깜짝 놀라죠. 왜 내가 그러냐. 어? 그런 덤터기 쓸 수 없다라고 거절을 하니까 그러면 그 땅을 내가 사게 해달라. 그러니까 이런 지하에 그렇게 승인을 하고 보아스는 그 땅을 사고 비로소 이제 룻을 대를 물릴 수 있는 자로 어, 자격을 얻게 되고 그리고 결혼하게 되고 그렇게 해서 이제 결혼을 하게 되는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가 어, 이제 보아스를 통해서 완성되어져 가는 것이 오늘 말씀에서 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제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어떤 것이 떠올랐냐면 최근에 어떤 목사님의 간증이에요. 그 간증의 메시지를 들어보면 어떤 여자 성도가 있었는데 그 성도가 처음으로 교회를 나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를 나왔는데 교회를 나오기까지는 우여곡절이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교회를 갈 것인지 말 것인지, 그리고 여러 자기가 좋아하는 유튜브를 들으면서 이제 믿음을 키웠어요. 그리고 그날 처음으로 교회를 나와서 예배 시간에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받았는데 공교롭게도 그날 그 여자 성도가 경영하고 있는 가게가 털렸어요. 그래서 귀중품들을 다 잃게 되었고, 그리고 정말 어마어마한 손실을 입어서 억장이 무너지고 또 그로 인해서 좌절할 수 있었는데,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그 성도가 목사님에게 염려하고 걱정하는 성도들과 목사님들에게 편지를 보내서 나는 세상에 많은 것을 잃었지만 나는 그 예배 시간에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었던 그런 은혜를 받았다. 나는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 어, 잃어버린 것은 나중에 내가 벌어서 채우면 되는 것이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역사하시는 그 은혜를 내가 그날이 아니면 없었을 터인데 내가 그것을 무엇으로 바꾸겠느냐. 나는 그 은혜만으로도 충분하다. 이렇게 고백하는 그 목사님의 간증을 들으면서 그 모두가 그 자리, 그 자리에 있었던 모든 여러 목사님들이 함께 이구동성을 했던 이야기가, 이 성도가 초신자지만 처음 교회 나온 성도지만 그가 고백하는 그것이 진정한 성도의 모습이다 라고 어, 그렇게 서로 어, 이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나는 이 간증을 들으면서 그것이 전부예요. 뭐 그리고 나서 그분이 뭐 어쩌고 저쩌고 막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어, 후속편 스토리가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렇게 끝났지만 저는 그 간증을 들으면서 궁금해지고 기대가 되어지는 것은 그분이 훗날 십 년쯤 뒤에 또 다른 간증을 하게 될 때 어떤 간증을 하게 될 것인가가 기대가 되어졌어요. 그리고 나는 흔쾌히